안녕하세요, 소독코입니다. 오늘은 싱싱한 과일 먹으러 싱싱프루츠에 가볼게요. 서독. 여기가 싱싱프루츠. 어, 과일 배달 전문점이라네요. 우와, 과일이 진짜 많고 과일 냄새도 이렇게 달달하게 나고 있거든요. 혹시 그 매장 내에서 식사 가능한가요?
네네, 식사 가능하세요.
아, 그럼 여기서 먹어도 되는 거죠? 아,
네네, 뭐 좀 드셔도 되는데 뭐 드릴까요, 주문?
아, 이 도시락으로 다양한 과일들이 있고, 음, 과일 전문점이라 주스들이 이렇게 꽃과일도 있구나. 과일 말고도 뭐 이렇게 다양한 음식들을 파네요. 그 내 맘대로 반반 도시락이 그 한 종류씩만 선택할 수 있나요?
네.
아니면 종합이랑 한 종류 이렇게?
종합도 가능하세요.
아, 종합도 가능해요?
네.
종합 반, 그다음에 다른 과일 반 가능하세요. 혹시 과일들 다 있는 건가요? 웬만한 거 다 있어요. 아.
와, 진짜 맛있겠다. 이게 메론이고 이거는 종합과일. 그 중에 포크가 가장 귀여워. <laughs> 먹어볼까요? 포도인 줄 알았는데 한 개 있는 게 체리였네. 그럼 파인애플 먼저. 어, 다른 애가 장난 아니야. 음, 진짜 달다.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지금이 감귤철이라 집에 감귤만 엄청 쌓여 있거든요. 요즘 감귤만 계속 먹다 보니까 다른 것도 한번 먹어보고 싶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딱 먹으러 왔는데 아, 대박이에요. 진짜 어, 장난 아니에요. 장난 아니에요. 에이.
확실히 배달 전문점이라 놀러오든 제주에 살든 뭐든 <laughs> 뭐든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제가 아까 네이버 플레이스에서 여기를 봤는데 미니 컵과일 쿠폰이 있는 거예요. 대박이네. 그러면 아, 오늘은 배부르니까 마지막 딸기만 먹고 나머지 포장할게요.
아무거나 싸드릴까요?
아, 네. 그리, 그리고 혹시 그 쿠폰 쓸 수 있을까요?
아, 네네.
이거 네. 와, 무료 쿠폰인데 이렇게나 준다니. 해지, 완전 해지 아니?
고객님 혹시 거기다 담아도 될까요?
아, 네네.
이거? 현금량은 하나 더 집어넣어 드렸어요. <laughs> 여기.
아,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맛있게 드세요.
어, 대박. 이렇게 <laughs> 황금양도 서비스로 하나 집어넣어 주셨다네요. 그럼 싱싱한 과일을 먹을 수 있는 싱싱프루츠에 가봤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서덕!